방콕 수완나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입국 수속하러 가고 있습니다. 락사드라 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한 10분 정도 가면은 숙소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콕에 도착했는데 많이 덥진 않습니다. 호텔 도착했습니다. 어휴, 파나라리 호텔, 엄청 허름한데 이거 안에 그냥 내부만 인테리어를 했나? 아, 아니구나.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침대가 이게 사이즈가 이제 중국보다 좀 큰데요. 아, 좀 중국보다는 조금 더 넓습니다. view는 이렇고, 이쪽에서도 자, 방콕 시내 view입니다. 화장실도 비교적 깨끗하고 샤워실도 있고 물도 잘 나오겠죠. 안 틀어봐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유지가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뭔가 왜 휑하지? 공간이 넓어서 그런 건가? 뭐 딱 있을 것만 있습니다. 지금 택시 타고 지금 옵아러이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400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시켰어.
새우구이 400바트. 예. 지금 옵아러이에 도착해가지고 새우구이 400바트 작은 거 하나, 그리고 농어튀김 350바트 하나,
350. 그다음에 푸파 콩커리
푸팟 퐁커리
360.
360바트 하나.
그다음에 요거. 아, 이건가?
이거 뭐지?
볶음밥. 밥 시킨 거
아, 볶음밥.
59.
게살 볶음밥 작은 거 99바트 하나
작은 거. 그다음에
더 시켜갖고,
요거 50짜리. 50짜리 이거 하나 시켰어.
그래요? 52 뭐지?
요거 작은 거 시켰어.
모닝글로리 50바트 작은 거 하나.
그다음에 비어 2개.
그리고 싱아비아 2개.
새우구이가 나왔습니다. 거의 한 손바닥만 합니다.
아, 이렇게 큰 것도, 아우, 해피하네. 나 찍어줘, 이렇게. 이렇게 찍어줘. 짜잔.
살이 탱글탱글하지요.
다음에 또 와야겠어.
자, 농어튀김하고 푸팟퐁커리 나왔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솜땀도 있네요. 방금 먹고 나온 옵아러입니다. 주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비 커피숍으로 가고 있습니다. 왓아룬이 제일 잘 보인다고 해서 찾아 들어왔습니다. 비비 커피숍에 들어왔습니다. 망고 and passion fruit하고 Thai tea. 근데 조금 전에 먹어봤는데 맛없습니다. 비싸긴 비싸고 이게 거의 자리값입니다. 왓아룬이 저기 보이고 있죠. 건너편이 보입니다. 커피숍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유람선도 다니고 왓아룬. 건너편에 보이는 것이 왓아룬입니다. 야경이 멋집니다. 왓아룬을 안 보면은 방콕에 왔다 할 수가 없다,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방콕 야경 중에서 가장 멋진 곳입니다. 왓아룬을 지나서 지금 차이나타운으로 들어왔습니다. 정신없습니다. 차이나타운.
이 맛이. 두리안 550바트, 450바트, 500바트 정도 합니다. <laughs> 1kg. 1kg 300바트네. 조그만 모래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군밤을 넣어서 이렇게 굽는가 보다. 여기가 차이나타운 main road인 것 같습니다. 꾸에이짭이라고, 이 지금 미쉐린 꾸에이짭이라고 미쉐린의 별 4개짜리로 나왔답니다. 그래서 또 왔는데 지금 점심을 배부르게 먹고 다시 지금 여기 이것이 꾸에이짭이랍니다.
그냥 포장하면
꾸에이짭. 이게 근데 뭐냐, 내장하고 돼지고기 삼겹살을, 튀긴 삼겹살을 잘게 썰었네. 저거는 면은 근데 약간 일반 그 밀가루 면 안 같다. 이게 면 같습니다. 면. 꾸에띠오 면입니다. 구운 오징어를 소스, 지금 이게 소스 같습니다. 앞에 소스 넣어서 먹는 것 같은데, 한 8,000원 정도. 오징어 한 마리 8,000원.
พี่ไก่จ้ะพี่ไก่พี่วีจ้ะพี่วี ได้เลยนะคะพี่แวะดูเมนูก่อนได้นะจ๊ะหมึกย่างจ้า
또 시장에 가서 아이고 이거 또 군것질 거리를 한번 사왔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이 할머니가 튀김 같은 거를 이게 튀기고 있길래 이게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나는 두 개만 살라 그랬는데 이게 5개, 한 개 50바트에 5개 묶어서 팔길래 어쩔 수 없이 지금 다 먹지도 못할 판이고, 용과는 이거는 어제 용과를 몇 바트 주고 샀더라? 60바트 주고 산 것 같습니다. 용과 60바트에. 오늘 아까 점심, 아까 이제 오기 전에 이제 그 45바트 산 거. 그럼 맥주도 이게 세 병을 샀는데 한 병 남아가지고 레오 세 병에 170바트에 레오 맥주 세 병에 170바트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거는 빵인데, 크림 빵인데 도저히 어제 배가 불러서 다 못 먹어가지고 지금 아침에 한 개 먹고 남은 겁니다. 자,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짠. 구글에서 맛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똠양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새우도 있고, 여기 이제 한 6,000원 정도 합니다. 택시 타고 짜뚜짝시장에 왔습니다. 짜뚜짝은 주말 시장인데 관광지가 돼 가지고 물가는 조금 태국 로컬 시장보다 조금 더 비싼 편이고, 뭐 옷가지부터 시작해서 액세서리류, 가방, 뭐 없는 게 없습니다. 대부분 다 있습니다. 식당도 있고. 네. 오늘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9시 지금 한 40분 정도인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사람들이 없는 편입니다. 가방을 보겠습니다. 이게 250바트, 이것이 250바트입니다.
292.
보통 200에서 한 400바트 정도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깎아달라 그러면은 깎아줄 것 같습니다. 짜뚜짝시장에서 조금 목이 말라서 땡모반 하나, 망고 하나 시켰습니다. 땡모반 50바트, 망고 60바트인데 망고가 이게 이 과일 생망고가 적게 들어가지고 맛이 없다고 합니다. 땡모반은 맛있어요. 근데 좀 비싼 편입니다. 이게 망고는 한 40바트 정도면 될 것 같고, 땡모반은 뭐 한 3, 40바트 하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비싸요. 소수민족 같은데 종 같은 거 갖다 도매로 가게에다가 이렇게 파는 것 같습니다. 이거 100바트에 사라고 그러는데 일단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사진 안 했습니다. 짜뚜짝시장 옆에 육교 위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차들이 많습니다. 복잡합니다. 짜뚜짝시장 옆에 있는 쇼핑몰에서 보이는 짜뚜짝시장입니다. 푸드코트 지금 6층인가 7층인가에 지금 와 있는데 지금 배가 안 고파가지고 집 근처까지 가서 집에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여기가 가격은 100바트, 100바트, 120, 30, 40바트 정도 됩니다.
호텔 루프탑 수영장입니다. 지금 1시 정도 됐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전용입니다. 자, 점심 먹으러 지금 오리 국수집에 왔습니다. 이게 구글에서 맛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예, 오리국수가 주 메뉴고 뭐 다른 것도 있고 면이 이렇게 가는 거, 널쭉한 거 이렇게 있습니다. 오리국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찹찹찹 해서 오리고기 덮밥하고 오리국수가 나왔습니다. 오리국수가 나왔습니다. 뭐 냄새가 안 난다 그러는데 약간 먹음직스럽게 보이긴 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빙수집인데 여기가 저렴하고 한번 저기 피곤할 때 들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망고 아이스크림하고 그냥 아이스크림 45위안 15위안 저렴합니다. 아이스크림 밀설빙청이라 적혀있는데 중국 브랜드 같습니다. 태국에서 처음으로 시내버스를 한번 타봤습니다. 빅씨까지 가는데 둘이 명이서 24바트입니다. 이런 표를 안내양이 있어가지고 빅씨마트 간다니까 이런 표를 줬습니다. 빅씨 도착했는데 조금 외곽에 있다가 오니까 번쩍번쩍합니다. 이거 갑자기 이제 서울 같은 현대적인 도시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앞에 센트럴 오월드입니다. 삼성도 있고. 빅씨에서 말린 망고가 지금 400바트입니다. 4개를 사면 3개를 주니까 전부 7개가 들었습니다. 빅씨마트 대단합니다. 아, 사람들 막 바글바글합니다. 계산하려고 줄 서는 사람이 이 정도입니다. 계산하는 데만 해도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센트럴 오월드 앞에 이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센트럴 오월드 지금 내부로 구경하고 있습니다. 솜땀이 이제 와가지고 맥주를 한 병 더 시켰습니다. 창 맥주, 비아 창. 지금 10시 정도 됐는데, 돼지고기 로스트를 시켰는데 이게 항정살 같은 느낌인데 보기에는 맛있어 보입니다. 드세요.